여름 휴가철 계곡에서 황당한 일을 겪고 참교육해줬습니다. 물이 좋다는 계곡으로 세 시간 운전 끝에 도착하니 계곡 입구에 카페가 있었어요. 계곡으로 내려가 자리를 펴고 있는데 카페 주인이 메뉴판을 가져와서 말하더군요.
여기서 놀려면 저희 카페에서 음식 시키고 일 인당 오천 원씩 환경보호비 내셔야 해요.
계곡에서 노는데 돈을 내야 한다고요?
우리가 관리하는 곳이라 그래요. 쓰레기도 치우고 안전관리도 다 저희가 하는 거예요.
뭔가 이상해서 바로 검색해봤어요. 역시나 이런 행위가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. 사장님, 계곡에서 이러시는 거 불법인 거 아시죠? 신고하기 전에 그만하시죠? 제 말을 들은 사장은 황급히 자리를 떴고 저흰 물놀이를 시작했죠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오자 또 메뉴판을 들고 가더군요. 사람들은 몰라서 주문을 하고 자리값도 현금으로 내더라고요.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바로 그 자리에서 해당 관청에 신고를 하자 이곳을 알고 있었습니다. 이미 과태료 처벌을 받았던 곳인데도 정신 못 차리고 또 이러고 있었던 거죠. 곧바로 담당자가 와서 현장 조사를 했어요. 몇 달 뒤 그 계곡에 다시 갔더니 카페가 문을 닫았더라고요. 과태료 천만 원의 영업 정지까지 겹쳐 폐업했다고 합니다. 제가 신고한 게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